보증금이 부족해서 집을 못 구하신다고요? 최대 이십오 평대 아파트를 월 십만 원만 있으면 살 수 있습니다. 거짓말 같다고요? 사실입니다. 청년이라면 무조건 확인해봐야 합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일 퍼센트대 대출을 잘 살펴보세요. 대출은 능력입니다. 중소기업 청년 전월세 보증금 대출, 청년 전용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 오늘 알려드릴 세 가지 대출입니다. 중소기업 청년 전월세 보증금 대출, 줄여서 중기청이라고 합니다. 나이 제한 십구 세에서 삼십사 세이며 군 경력 포함 삼십구 세까지 지원 가능합니다. 소득 기준 삼천오백만 원 이하, 보유자산은 이억 구천이백만 원 제한입니다. 당연히 중소기업 재직자여야 합니다. 자격이 되시면 가장 좋습니다. 무조건 하세요. 지원 상세 내용을 보면 대출금리가 일 점 이 퍼센트, 최대 가능 금액이 일억이고 대출 한도는 일억 전액, 기간은 기본 이 년, 최대 십 년입니다. 공공, 민간 임대 모두 가능하죠. 대상 주택은 보증금 이억 팔십오 제곱미터, 약 이십오 평 이하입니다. 쉽게 말해 일억을 보증금으로 빌릴 수 있고 월 십만 원, 월 십만 원에 십 년 동안을 아파트에서 살 수 있습니다. 청년 전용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 보겠습니다. 지원 금액은 중기청보다 적지만 따로 중소기업에 다니고 있지 않더라도 나이만 되면 신청 가능합니다. 이번엔 청년 대상이 아닌 나이 제한이 없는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입니다. 나이 제한 없습니다. 누구나 가능합니다. 보증금이 사억, 최대 이억 이천만 원까지 대출 가능합니다. 가격이 높은 집에 대출을 할 때 유리합니다. 그리고 자료만 보시고 궁금해하실 수 있는 점도 모아봤습니다. 보시죠. 일을 하지 않는 사람도 대출이 가능한가요? 가능합니다. 사 대 보험이 있으면 편하긴 하겠지만 무직자도 버팀목은 최대 사천오백까지 지원합니다. 그 외 카카오뱅크 전월세 보증금 대출, 허그 안심 전세 대출 등 더 있지만 은행과 개인 신용도에 따라 상의할 수 있습니다. 계약금도 대출 가능하나요? 안 됩니다. 계약금은 신용대출을 많이 이용하는 편입니다. 대출을 받아도 보증금이 부족합니다. 어떡하죠? 신용대출, 후순위 대출 등의 선택지가 있습니다. 버팀목 전세대출을 받고 살고 있습니다. 행복주택 당첨돼서 이사하려는데 중기청으로 갈아탈 수 있나요? 네, 가능합니다. 다만 기존 대출 상환이 된 후에 가능합니다. 대출 종류가 다르기 때문에 기존 대출을 상환하지 않으면 이중 대출이 됩니다. 소득 기준은 세전인가요? 세후인가요? 일반적으로 지원금이나 대출 등의 경우에서 말하는 소득의 기준은 세전입니다. 또한 소득 기준은 전년도 소득 원천 징수 영수증 기준으로 합니다. 현재 대한민국 고시원 평균 가격이 삼십에서 사십이라고 합니다. 아파트에서 널찍하게 십 년 동안 십만 원 내고 지내시겠습니까? 기한 없는 고시원에서 월세 삼십에서 사십 내고 지내시겠습니까? 이런 정보들로 조건에 맞는 현명한 대출을 하면 아파트에서 월 십만 원으로 지낼 수 있으면서 원래라면 보증금에 들어갈 개인 자산을 다른 곳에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대출은 능력입니다. 확인해보세요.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정보는 구글 플레이 앱 LH 임대 알리미에서 받으실 수 있으며 유튜브 구독과 알림 설정 해두시면 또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